안녕하세요, 은채널입니다. 오늘은 신발과 옷을 소개할 거예요. 와! 이제 이 옷은 2X 라지고 이거는 300짜리. 300짜리, 300짜리. 자, 직접 한번 신어볼게요, 신발을. 이렇게 쭉 해서 이거를 쭉 당기고, 아우, 손이 아프네요. 이렇게 많이 손이 아파요. 쭉 당기니까 너무 손이 아파서. 근데 이게 우리 아빠 거라서 좀 큰 크기라서 좀 불편하게 할 것 같아요. 할 것 같아요. 한번 걸어볼게요. 상당히 불편한 것 같고요. 나오면 확 바로 좋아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어른들, 남자들, 어른들만 신을 수 있겠죠? 자, 이제 옷을 한번 입어볼게요. 보자, 호짜. <laughs> 어디가? 옷은 약간 절대 큰 크기고요. 불편하긴 하고 덥습니다. 그래도 어른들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와! 그런데 요렇게 요 크기를 원하시는 사람은 구독을 눌러주고 이 사이즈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싫어요를 눌러주세요. 근데 싫어요가 없어지면 좋겠죠. 예, 그러면 안녕!